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뭐 별다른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지금 한국에서는 열대야 때문에 밤을 못 주무신다고 그러시죠? 저희는 사실은 추워요. 밤에. 밤마다 추워요. <laughs> 초저녁에 조금 선풍기를 켜놓고 한 3시, 아니 새벽 1시나 새벽 한 3시 정도 되면 춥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를 꺼요. 그리고 저희 집은 이 선풍기. 그리고 없죠, 선풍기. 이거 하나 하고 문 열어놓으면 시원해요. 그리고 각 방마다 에어컨 이거 지금 쓰지도 않고 이렇게 박아놓고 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제 작업실, 이것저것 만들고 그림 그리고 하는 작업실, 에어컨이 없고요. 내 팬티 입지 마. <laughs> 여기도 에어컨이 없어요. 여기도 에어컨이 없고, 우리 처제가 물건 파는 그 라이브 방송하는 방이에요. 물론 이제 손님이 오시면 방을 살짝 빼야겠죠. 근데 어저께도 한 50% 매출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거 보세요. 문을 다 닫아놨죠 지금. 추워서. 그래. 이거 여긴 선풍기. 얘들이 왜 다 여기서 자니? 이것들이 또 같이 자고 싶어서 여기서 자네요. 지금 제 집이 좀 덜 정리됐어요. 그리고 우리가 샘플로 환기구 그 자바라 있죠? 그것 좀 샘플로 받아놓은 거고요. 정리를 해가면서 해야 되는데 아, 막 정신이 없네. 이게 필리핀 사람들이 사는 그런 스타일. 이제 옥자가 밀리네. <laughs> 등치가 사이즈가 비슷했는데 지금 얘가 조금씩 더 커지네요. 확실히 이 몸무게가 더 나가는 것 같아. 한 1.2배 정도는 커진 것 같아요. 아프면서 큰다고 그러죠. 성장통인지 돈 그래도 한 3,000불 까먹고 병원비 3,000페소? 한 4번 정도 주사 맞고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변도 뭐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아이고, 옥자가 네가 이제 밑에 밀 깔리는구나. 위에서 옥자가 붕가붕가 하더니만 이제는 <laughs> 역전이 됐어. 네, 저는 지금 수영장에서 샤워하고 머리 감고, 요즘에는 저기 샤워실에서 많이 안 씻게 되더라고요. 매일 수영장에서 씻고 그럽니다. 지금 아이템을 식당을 하기 전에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허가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거의 1년 가까이 걸린다고 하니까. 그래서 생각 드는 게 조그맣게 구멍가게 하나 한 몇 달만 빌려서 를 한번 해볼까 좀 생각 중이에요. 뭐냐 뻔한 거죠. 뭐 김밥 이런 게 맛있다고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일반적인 한국 식당에서 하는 거 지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일요일도 좀 이따 오후에 한번 나갔다가 도대체 얼마의 가격 책정을 할 수 있는지, 한국 음식을 여기 필리핀 사람들의 그 사이즈에 맞출 수 있는지 가격을. 근데 필리핀 일반 음식들이 싸지는 않아요. 단편적으로 보면 2,000원, 1,000원 뭐 이러는데 이게 양이 너무 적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이렇게 어느 게 푸짐하게 먹는 스타일인데 얘들은 밥 하나에 뭐 밥 두 개에 닭꼬치 뭐 한 개 이렇게 먹으니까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그 상상이 안 가는 양이에요. 예를 들면은 주먹밥 하나에 소금국 하나 먹는다고 생각하면 되나요? 될까요? 아, 지금 오뎅 국물 종이컵 하나에 밥 한 공기 먹으니까요. 여기 사람들은 한 숟갈 한 숟갈 한 숟갈씩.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그 단가가 절대로 싼 단가가 아닌데, 저희가 자주 가는 그 단골집이 있는데 필리핀 local food 여러 가지를 놓고 접시당 파는 게 어떨까? 그러니까 우리 한국 고속버스 휴게소 같은 그런 타입으로 그게 여기는 잘 되더라고요. 가격 대비면 한 그릇에 그러니까 뭐야 50에서 1,200원, 뭐 1,300원, 뭐 1,500원 정도에 팔아요. 한 국물에 한 아이템에. 밥은 30페소 무한 unlimited가. 그러면 밥 한 공기에 30페소면 600원, 700원, 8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절대로 싸지는 않죠. 여기 쌀이 거의 알람인데, 알람이는 아니고 푸석푸석한 그 재고쌀 있죠. 한 3년에서 10년 묵은 그런 재고쌀들을 내주고 냄새도 나고 그래요. 그 인터넷으로 팔고 있는 그게 하루 할 때 그 첫날은 1,500페소 정도 팔았더라고요. 두 번째 날은 한 2,000페소 좀 넘었어요. 그래서 근데 제니한테 그런 얘기를 한 게, 그걸 본격적으로 한국에서 컨테이너로 들여오는 방법을 생각을 해봐라. 그리고 나서 그게 supplier도 되고, 그러니까 도매상도 넘기고 소매도 팔고 그러면 되지 않겠느냐. 지금 우리가 물건 떼오는 데가 그런 식으로 해서 큰 회사가 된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팔다가 이게 장사가 되니까 그걸 이제 대량으로 뛰어와서 물건을 팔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건을 팔고. 근데 내가 볼 때는 큰 돈은 아니지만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것 같더라고. 한 컨테이너만 들고. 한국에서 하시는 분이라든가 있으시면은 저기 연락처 한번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제니하고 처지하고 얘기를 해봐서 컨테이너를 하나 좀 들어와 볼까라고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하여튼간에 제가 옛날에는 호주에 있을 때 그걸 새 옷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 장안평 어딘가에 가니까 그런 옷 시장이 많더라고요. 니트 같은 경우 뭐 한 개당 1,000원, 500원 이렇게 팔아갖고 우리 그때 호주에 가서 한 10,000원씩 팔았거든요.
그건 새 옷이었어요. 뭐 1,000원, 2,000원짜리 10,000원, 20,000원 이렇게 받았으니까. 왜 그러냐면 호주에서는 물류비가 많이 들어가갖고, 그러니까 단가를 세게 부를 수도 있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뭐 키로당 500원, 500원, 1,000원, 뭐 한 2,000원 사이에서 받아다가 여기다 한번 해볼까. 다바오에서. 다바오도 이 우카이 우카도 너무 많이 있고, 저기에서 중국산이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한국산 단가는 너무 비싸니까 무리가 좀 있는 것 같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생각은 여러 가지를 뭐 해볼 수 있는 거를 제가 해보니까 이 필리핀 그 상류층 애들이나 하류층 애들이나 서민들이나 생각하는 건 다 똑같아요. 어떻게 해서 더 쉽게 벌고 돈을 날로 먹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왜 그 다음 옷 팔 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낮에는 준비하고 저녁에는 세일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진짜 실력만 좋으면은 뭐 꾸준히 하면은 제일 중요하죠. 꾸준히 하면은 장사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게 보통 육체 노동이 아니에요. 오늘 일요일인데 이렇게 좀 계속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제 한국에서 쓰던 오토바이 탈 때 입을 옷들, 장갑들, 장비들 지금 꺼내고 있습니다. 카메라, 고글, 홀딩 이런 것들. 여기 이렇게 예, 오토바이 바크에 고프로 다니는 거, 그리고 고글. 이 고글이 중국에서 10,000원짜리 고글인데 좋던데. 그리고 할리 데이비슨 할 때 그 반모. 아우, 먼지가 너무. 그리고 이거는 헬멧, 야구 모자. 이것도 뭐 폼 잡고 한번 하려고 했더니만 내 얼굴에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가장 흔한 저기 승마 헬멧. 승마 할 때 쓰는 건데 그 모양으로 나온 오토바이 헬멧입니다. 그리고 뭐 여름용 장갑, 겨울용 장갑, 마스크. 으이씨, 여기 껌이 들어가 있냐? 아우. 지금 이렇게 치니까 닭들이 모여드네. <laughs> 아우, so many.
That one I call him here.
아,
<laughs> What you call it? Timer. Time to eat. <laughs> It's time to kain.
<laughs>
Eat.
야, 여기 애들은 튼튼하네. 나중에 이 닭을 좀 사야겠어요. 요거 하얀 거 이쁘네. 요거. 아씨, 안 키우고 싶은데 또 이렇게 보니까 키우고 싶네. 그래서 지금 이거 우리가 옛날에 먹던, 역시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이것저것 먹어야지. 요 놈이 이쁘네요. 요 놈도 이쁘고, 저기 앞에 있는 놈도 이쁘고, 요 놈도 이쁘고. 이게 아마 여기
There's so many here. There, it's only one. Eight.
Native chicken?
Yes. There will be a tree there.
Not patay?
No, no patay.
Just injection, anything?
No, it's only immunized. This in nose, you put in nose.
요것도 이쁘네. 아, 이런 것도 색깔이, 아이고, 손가락이 색깔이 영롱한 게 우리나라 치킨하고는 좀 틀리죠, 색깔들이. 그냥 이뻐요. 애완용 같은 식으로 색깔이 다양해서 이런 거. 우리는 맨날 노란 병아리만 봤지만은 이런 병아리. 그리고 지금 이것도 이쁘고요.
Smile.
Wala siya inig ano ako.
Ayaw gilapti mo cellphone. Ay lang naglapti. Pangkuan na lang. Ang music lang.
Ang bida SB.
Ako man napilit ang buti kay asa man.
Hello! Good afternoon.
Maayong Mga madi. May hapon. Hatay. Share atong live mga madi. Daghan tag sale.
지금 사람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송은 시작됐고요. 나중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춥다니까. <laughs> 아, 추워. 요즘 다바오 날씨가 쌀쌀해요. <laughs> 저희 옛날에 있었지만은 이렇게까지 춥진 않았는데 여기가 이상하게 춥네요. 요즘 비도 조금 내리고. 지금 5시 정도 됐는데. 어? 시원하다. 꼭 이거 한국 저기 같다. Autumn 같아. 가을. 어? 물건을 팔고 너무 근데 더 답답하니까 이제 수영을 하려는데 너무 추워요 지금. <laughs> 우리 처제도 봐요 지금. 그러면서 이제 몸을 씻고 있어요 지금. 아우 시원하다 날씨 진짜 오늘. 초가을 같아 이상하게. 이게 이 지구 온난화가 와가지고 그런가 날씨가 왜들 이런지 모르겠네.